찾아가는 말씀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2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은 인격적이시다라는 표현을 자주 합니다. 하나님이 인격적이시라는 말은 인간들을 인격적인 방법으로 따뜻하게 대하신다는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인격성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무한정한 사랑으로 용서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려 주십니다. 그러나 죄를 깨닫고 나서도 회개하지 않고 자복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때까지 압력을 가하시고 다그치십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 자녀의 죄를 눈 감고 넘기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무한정한 사랑과 따뜻한 손길로 용서하시고 다시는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은혜도 주시는 분이 바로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도 역시 같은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큰 죄를 지은 후에 회개한 기쁨을 가지고 기록한 시편입니다. 다윗 일생의 오점이 되었던 밧세바와의 사건 이후에 지은 32편과 51편이 유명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얻고 자신이 겪었던 지난날의 내적인 고통과 심리적 압박을 담담한 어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도 이런 일을 겪었으니 죄를 짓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께 회개하여 자유함을 얻으라고 촉구합니다. 이것이 오늘 다윗의 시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오늘 본문이 담긴 시편 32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마스길입니다. 마스길은 곧 교훈이라는 뜻이죠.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얻을 수 있는 큰 교훈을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자신도 죄를 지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입을 열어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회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도 모두 다 죄를 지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은 관성을 가지고 있지요. 죄는 또 다른 죄를 짓게 하고 더 큰 죄를 몰아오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멈춰 세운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잘못한 것을 알면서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께 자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멈춰야 하는데 사탄이 우리를 계속 붙잡고 있기 때문이지요. 사탄이 우리 인생을 한번 붙잡으면 절대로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으로 회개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 시야에서 하나님을 가리게 만듭니다. 다윗이 밧세바와의 관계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가 다윗의 마음에 심한 가책이 되었습니다. 가책이 되었으면 회개하고 멈추고 돌이키면 됩니다. 하지만 다윗의 고백처럼 입을 벌려 잘못했다고 고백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말씀에는 다윗의 비행이 드러나 있습니다. 남편이 있는 여인을 불러 간음죄를 저질렀습니다. 전장에 있는 남편을 불러들여서 집에 들어가 자라고 회유했지만 그는 충직한 군인이었기에 아내가 있는 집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그 남편을 치열한 전투의 현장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다윗이 그를 살해한 것이죠. 그리고 모든 일이 은폐되었다고 손을 씻습니다. 다윗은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내면에 흐르고 있던 다윗의 마음에는 심한 가책이 있었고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싶었지만 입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되는 죄책감과 마음의 갈등이 얼마나 심했는지 오늘 본문 4절에서 주의 권능의 손이 그를 짓눌러서 뼈를 쥐어짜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 죄를 토설하지 않을 때 우리의 영혼은 이렇게 눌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11장은 간단하게 말하지만 당사자 다윗이 겪었던 고통은 엄청나게 긴 시간이었습니다. 여인을 데려와서 간음죄를 짓고 난 이후부터 임신한 사실을 알고 난 시간을 또 지나고 남편을 죽이고 아이가 태어나는 시간 동안 그는 수많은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이 멈추는 것은 결국 자신의 입을 통할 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복했습니다. 성경은 나단이 와서 다윗을 책망한 이후라고 말하지만 나단의 책망이 촉발점이 되었을 뿐 그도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었기에 아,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숨기지 못하겠구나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만약 그가 강팍한 왕이었으면 절대로 돌이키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나단을 옥에 가둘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선지자의 지적을 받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렇게 엎드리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는 사죄의 은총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죄를 사하여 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죄의 용서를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즉시 우리 죄를 사해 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는 미련하게도 죄를 숨기려 하고 토설하지 않으려 합니다. 사탄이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을 때 어떤 죄를 지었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 토설하고 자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인격적인 하나님, 그 좋으신 하나님이 즉시 우리 죄를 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크고 작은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죄를 내면화하지 말고 입으로 토해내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해서 의인이 되고 또 그가 누리는 진정한 기쁨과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총과 기쁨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은 죄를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삶을 살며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공동체가 광야를 통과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과정 중에 있는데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옵소서. 교회에 세우신 리더들이 여러 변화의 상황 속에서도 요동하지 않고 한 마음이 되어 교회 공동체를 잘 섬기고 이끌게 하옵소서. 교회 공동체 안에 깨어진 마음들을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또 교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세상을 향하여 기도할 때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작은 교회인 우리 가정이 말씀의 반석 위에 잘 세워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해져서 각자의 일터와 학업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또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아뢰시며 오늘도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